우리 하나님 말씀 예레미야 삼십삼 장 우리 삼 절 한 절만 같이 보겠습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아멘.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자, 오늘 하나님은 우리 기도를 말씀합니다. 자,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보이겠다. 오늘 이번 주 말씀 우리 결론 부분 보겠습니다. 뭐든지 평상시가 중요합니다. 평상시. 준비 안 되면 당황하고 그래요. 평상시 잘 준비되면은 이제 되는 평상시 어, 좋은 것도 나쁜 것도 평상시 무엇인가 그것이 어, 쌓여서 오게 됩니다. 평상시 쭉 쌓여서. 어디 문제 왔을 때 갑자기 아닙니다. 쌓여서 옵니다. 응답도 쌓여서 옵니다. 평상시. 우리가 요행을 바라면 안 돼요. 왜냐하면 평상시 쭉 쌓여서 그것이 어, 어떤 시간표가 되니까 거기에 뭔가 이제 증거가 어, 나타나게 됐어요. 그래서 이런 걸 모르는 사람은 굉장히 뭡니까 이게 허황된 꿈 꾸죠. 막 대박 막 뭐 이렇게 그렇지 않습니다. 뭔가 쌓여 쌓여서 이제 어, 시간표가 나타나는 거지. 어, 그래서 우리가 이제 평상시 어, 이번 주 이제 풍랑만한 배가 나옵니다. 이 백부장, 이 백부장 어, 율리오라는 사람이 풍랑 만나기 전에는 바울을 신뢰하지 않았어요. 선장과 선주의 말을 더 신뢰하고, 이 백부장 이 사람이 어, 뭔가 굉장히 힘이 있고 전문가, 그것도 많은 사람들이 가져갑니다. 여론. 그 이런 걸 굉장히 신뢰했던 사람이죠. 이게 풍랑 만나고 나서 이제 바울을 찾았지만은, 어, 자칫하면 이제 그 하나님의 백성들이 평상시 하나님 말씀도 자꾸 세상 것 아니면 이렇게 뭔가 사람들 여론, 하나님 말씀도 자꾸 이 사람의 말, 이런 것을 자꾸 어, 의지하고 따라가게 되면 처음에 몰라요. 왜냐하면 여론도 그렇지 여러 가지 사람 말 말지. 그런데 나중에 나중에 압니다. 문제란 것이 금방 안 옵니다. 나중에 와요. 그 오늘 내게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그 문제가 뭔가 그게 쌓여서 왔거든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어, 평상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와 개인 집중하는 거 표 안 납니다. 그러나 쌓인다니까요. 쭉 쌓여요. 복음도요, 금방 이해 안 돼요. 들으면, 들으면서 쌓여요. 아, 그렇구나. 그래서 우리가 지속하는 겁니다. 그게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지속하면 돼요. 지속하면 성령께서 깨닫게 하시고 돼요. 뭔가 하나님께서 알게 하십니다. 그 지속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 영적 문제가 뭐냐면 지속이 안 되는 거예요. 하다 그만두고 또 받고 또 받고 늘 반복된 것을 자신들 하고 있거든요. 이만큼 우리가 평상시가 중요하다 봅니다. 어, 그러면서 오늘 하나님이 이 시대의 교회를 말씀하겠습니다. 교회는 뭐냐면 어, 세상의 마지막 보루와 같습니다. 어쩌면 제방뚝과 같은 제방뚝, 마지막 방어벽이죠. 세상에 많은 창세기 삼 장이라는 이런 세상에 풍랑이 일어나서 온 땅은 재앙만 한 것 같은데 이 세상에 맞는 그 재앙을 막는 마지막 방어벽이 뭐냐? 교회입니다. 그게 교회가 이렇게 중요한 겁니다. 그냥 교회는 건물이 아니고 내용을 보게 되면 오직 교회만이 세상에 답을 주고 재앙 막는 게 교회거든요. 그게 이제 교회가 어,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 그럼 우리 후대들, 우리 렘넌트, 우리 자녀들입니다. 이 자녀들은 지금 크기 잘 몰라요. 이 아이들은, 이 아이들은 바로 세상 미래 재앙 막는 아이들이에요. 미래 재앙을. 그게 어릴 때가 중요합니다. 지금 모른다가 아닌데 이 아이 바로 크면은 그 아이가 미래가 오기 때문에 후대들을 잘 준비해 줘야 됩니다. 그런데 이 보루가 무너져 버리면 이제 끝나거든요. 뚝방 터져 버리면 그냥 휩쓸려 가는 겁니다. 근데 무너지는 보루가 있어요.
제방을 똥을 싸는데 이 잘못 싸버리면 그냥 무너져 버립니다. 이게. 그게 뭐냐면 교회가 오직을 놓쳐버리고 자꾸 다른 거, 자꾸 다른 거 강조하면 문제 와요. 예를 들면은 교회가 계속 박애, 이런 박애 쪽으로 강조한다. 구제봉사를 많이 강조한다. 그 무너집니다. 그거. 그건 땜도 아니고 아무것도 안 해요. 아니면 교회가 이상한 자꾸 신비체험 이런 쪽으로 강조한다. 이거 다 무너집니다. 이거. 개인도 무너지고 다 무너지는 거예요. 왜냐하면 잘못 쌓았거든요. 아니면 성경 말하면 자꾸 율법적으로 가버린다. 이런 것들은 결국 무너져요. 교회가 하나님의 말씀 아니고 자꾸 이, 이 세상 것을 끌어들이면 어차피 세상 건 아니거든요. 이런 것들을 우리가 조심을 해야 돼요. 어, 그래서 오직이란 말이 그래요. 하나님이 세상에 풍랑이 일어나는 이 세상을 살리기 위해서 오직이라는 것을 줬어요. 한 가지. 창세기 삼 장으로 온 땅이 아담 때 무너지자 바로 하나님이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이거면 보루입니다. 딱 하나 딱 준 겁니다. 이걸 꽉 잡아라. 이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은 뭡니까? 사탄을 이기는 비밀이잖아요. 창세기 삼 장 일 재앙을 막는 비밀이 있거든요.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서는 가장 먼저 이걸 깨닫게 되면 모든 풍랑을 일으키는 원인, 근본 뿌리 사탄이 다 결박됩니다. 귀신들이. 밀려오는 이 재앙을 막는 게 이 속에 들어있어요. 그리고 이 속에는 무너진 인간의 하나님 형상회복이 들어있습니다. 이게 비밀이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의 형상, 원래 생명, 영을 살립니다. 그 무너진 환경을 회복을 시킵니다. 그게 뭐냐? 에덴의 축복이거든요. 이게. 이런 부분들. 이걸 잡으면 하늘의 권세가 임합니다. 이게 뭐냐? 보좌란 말이에요. 벌써 이제 이 비밀 속에는 하나님 땅 인간이 하늘 보좌와 소통하는 비밀 속에 있어요. 하나님 천사를 보냅니다. 그래서 성경보다 천사 나옵니다. 응답할 때. 하나님 보좌와 소통하면서 하늘 군대가 동원되는 비밀이 있고, 그리고 시공간 초월하는 하나님의 성령의 이 속에 들었거든요. 이삼칠 빛, 전 세계의 어둠을 꺾는 비밀이 이 속에 들었습니다. 그게 우리가 그리스도 메시아라잖아요. 메시아, 그리스도라는 말이 뭐냐면 그 말이에요. 이 모든 걸 포함한. 그래서 교회는 바로 오직 그리스도로 영적인 제방을 쌓아야 된단 말이에요. 보루. 방어벽을 만들어야지 다른 걸 방어벽 치면은 다 무너집니다. 우리 개인도 그렇습니다. 우리 개인도 오직 그리스도에는 어떤 걸 못 막아요.
뭐 여론, 사람을 대단하죠? 아닙니다. 다 나중에 없어져 버려요. 그래서 이제 평상시 우리가 그리스도 복음을 계속 무장하고 있어야 돼요. 그게 중요합니다. 그러다 보면 그 앞에서 많은 흑암과 재앙이 떠나가고 빼앗기고 회복이 되고 영적 힘도 회복되고 다 포함되어 있어요. 그 복음을 이제 강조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게. 자, 오늘 크고 은밀한 일을 보겠다. 역시 이제 오늘 같은 말입니다. 평상시입니다. 평상시. 아, 평상시가 중요한데 평상시 내가 기도가 되어지고 있다면 이게 중요합니다. 평상시 쫙 기도가 되어지고 있다면, 그리고 평상시 내가 예배를 통해서 예배를 통해서 말씀으로 확인이 돼야 돼요. 말씀을 통해서 예배를 통해서 아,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고 말씀을 다 인도하고 평상시 예배로 내가 힘을 얻고 뭔가 자꾸 확인돼야 돼요. 그러면 나도 모르게 뭔가 증거가 옵니다. 뭐 자꾸 체험도 되고 영적인 체험도 되고 말씀 체험도 되고 뭔가 힘을 얻고 하지요. 어, 이렇게 이제 내가 평상시 예배 속에 말씀과 기도 속에 쭉 있고 힘을 얻고 있으면은, 이 속에 있으면, 자, 다른 사람에게는 문제가 돼요. 그런데 평상시 이렇게 하는 사람은 문제가 되잖아요. 그 희한합니다, 이게. 다른 문제인데 문제가 안 돼. 왜냐하면 이미 이 속에 다 있거든요, 이게. 그리고 다른 사람 괜히 힘들다고 하는데 그 힘이 들지 않아요. 이게 복음이거든요. 우리가 이게 말씀과 복음 이 속에 있으면 신기한 일이 벌어집니다, 이게. 우리 성전 건축할 때도 이제 우리 교회 건축한다니까 목사님들 인사하잖아요. 얼마나 힘드냐 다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뭐 늘 그 있잖아요, 인사를. 사실 저는 힘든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아, 괜찮습니다 했더니 아, 얼마나 힘드시면 그렇게 말하냐고. 아, 이게 뭐 안 통하는 거예요. 아, 얼마나 빚을 냈냐고. 아, 빚 없다고 하면 몰라도 계속 그냥 똑같은 말을 하고 있어요. 아, 이게 안 통하는구나. 이게 평상시에 우리 복음서 있으니까 뭐 큰 일을 하는데 우리 큰 일인지 몰라. 그냥 쭉 그냥 지나가고 잘 몰라, 이게 뭐가. 우리 평상시 복음과 말씀 속에 있으면 넘어서게 됩니다. 흑암이 무너집니다. 그 신기한 겁니다, 이게. 그래서 우리가 그래서 평상시 이렇게 하고 있으면 이거 문제 이런 것들도 그냥 평상시 그냥 넘어가게 뭐. 남도 막 큰일 났다는데 큰일 난 게 아니거든요. 모든 문제 쓰면 하나님 계획과 이런 거 있지. 그냥 문제가 안 보인다니까요.
자, 그래서 오늘 예레미야가 시위대 뜰에 지금 아, 갇혀 있습니다. 가, 뜰에 갇혀 있단 말입니다. 근데 뜰에 갇혀 있는데 이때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예레미야가 임합니다. 자, 일 절 보니까 예레미야가 아직 시위대 뜰에 갇혀 있을 때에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두 번째로 임하시니라. 자, 하나님의 말씀이 임합니다. 뜰에 갇혀 있을 때에, 자, 이게 뜰에 갇혔단 말이 뭡니까? 이게 좀 어려움입니다. 어려운 상황이죠. 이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합니다. 이게 중요합니다. 자, 오늘 내가 어렵고 힘들 때 여러분 예배를 통해서 내게 말씀이 오면 살아납니다. 이게 있어야 돼. 평상시. 아, 어렵고 힘들 때, 그냥 어렵고 힘들 때 어려우면 끝나면 답답합니다. 근데 말씀이 많은 거예요. 예배를 때 말씀이 자꾸 내게 깨달아지고 옵니다. 그러면요, 이게 어려운 게 아닙니다. 그게 이제, 어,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 말씀이 임하면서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기도죠. 내가 하나님의 말씀 잡고 기도하고 예배 시간이죠, 이게. 자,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이게 뭡니까? 어려울 때 하나님의 집중이죠. 너는 내게 집중해라. 어떻게 방법이 뭐냐? 말씀을 잡고 하라는 거죠. 그게 내 마음대로 하는 거 아니야. 말씀을 잡고 하나님은 말씀하시고 나는 말씀을 기도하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우리 영적 아이처럼 따라가면 돼. 하나님이 예배 시간에 말씀하고 난 따라가고. 고민 있습니까? 예배 드리면 돼요. 하나님 뭐라고 할까요? 말씀하시면 또 따라가고. 그러면 쉬워집니다, 이게. 결국, 결국 아까 얘기했지만 뭐 성경을 할 때도 그냥 말씀하고 따라가니까 이게 쉬운 거예요, 그냥 뭐. 남 어렵다는데 우리는 어려운 줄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말씀하시고 따라가고 따라가고 이렇게 하니까. 그 예레미야도 이렇게 뜰에 갇혔지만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내 부르짖으라. 뭘 듣고 말씀 기도하라. 아, 이게 이제 예레미야죠. 자, 그래서 하나님이 너는, 자, 너는, 자, 너는, 내게 하나님이죠. 내게 부르짖으라. 사람 바라보지 말라 이거지요. 하나님만 바라봐라. 여론 따라가지 마라. 쉽게 이 말입니다. 사람 의지하지 말고 나만 바라봐. 그럼 내가 내게 응답할 것이다. 그러면서 네가 알기보다는 크고 은밀한 일을 볼 것이다. 야, 이 하나님 일이에요. 내가 전혀 생각지 못한 일이 벌어진다니까요. 그거 신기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놀라울 때 있어요. 이야, 이렇게. 저도 지나보면, 야, 하나님 이렇게 하시는구나, 이걸. 내가 어떻게, 어떻게 또 제가 대부도까지 와서 뭐 하겠어요? 이거 뭐 알겠어요? 이를. 또 와서 성전도 건축하겠어요? 어떻게 하겠어요? 하나님 그 은밀한 일을. 자, 이렇게 우리가 복음을 가지고 평상시에 예배와 말씀이 있으며 하나님이 크고, 크고 은밀한 일, 큰 일인데 굉장히 쉽게 되게 해요. 수월하게 딱 되어 있어요. 근데 내가 열심히 하면요, 뭔가 복잡하고 힘들고 막 애를 써야 되는데 돌아보면 아무것도 없고 이상하게 막 일이 그렇게 돼버린다니까요. 우리 성도님들은 평상시 예배와 말씀 속에서 쭉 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큰 일이 쉽게 되고 뭔가 순탄하게 되어 있어요. 이게 이제 하나님이 하시는 방법이죠. 자, 그래서 비록 몸은 갇혔지만, 자, 하나님 뭐랍니까? 몸은 갇혔지만 일을 행하시면 하나님이다. 일을 행하시고 성취하면 하나님이다. 우리가 몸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진짜는 뭡니까? 기도로 하는 겁니다. 하나님 하신다니까요. 예레미야가 지금 갇혔어요. 그러나 일을 하나님 하신다니까 기도하면. 우리가 막 몸이 자유롭다 일 되는 게 아니에요. 갇혔다 할지라도 기도하면 하나님이 하시게 되어 있습니다. 그게 실제는 기도가 일어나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딱 하나님이 하시는 거죠. 이렇게. 자, 그래서 이제 하나님이 하시겠다. 그래서 오늘 성경 보니까 무너진 성읍을 치유합니다. 무너진 것을 다 하나님 치유하셔요. 이스라엘이 다 무너졌거든. 그 성읍을 치유하고 묶인 게 있어요. 포로로. 묶인 거 하나님 다 풀어주시고. 나중에 어떻게 됩니까? 도리어. 자, 열방 앞에서 나의 이름이 기쁜 이름이 될 것이며 찬송과 영광이 될 것이다. 자, 이렇게 되니까 도리어 많은 사람들 앞에서, 열방 앞에서, 그 많은 사람들 앞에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찬송이 될 것이다. 네가 하나님의 찬송이 될 것이다. 사람들이 널 보고 야, 하나님 살아계시구나. 정말 하나님이 함께하는구나. 그렇게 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겠습니다. 오늘 하나님은 우리가 평상시 저와 여러분이 예배하고 개인 집중하는 거, 그게 중요합니다. 그게 쌓여 쌓여서 문제도 넘어서게 되고 또 하나님께서 큰 것도 작게 보이게 되고 순탄하게 하나님이 역사할 줄 믿습니다. 이렇게 여러분 다 함께 증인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의 백성들이 평상시 늘 예배와 말씀과 기도 속에 있도록 축복하심을 감사합니다. 늘 개인 집중할 할아버지 그 쌓여서 쌓여서 분명히 하나님 시간표를 좀 믿사오며 크고 은밀한 일을 하나님이 이미 준비한 줄 믿사오며 온 성도들 마음속에 흑암은 다 결박되어 무너지게 하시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늘 보좌 소통하는 성령의 충만함과 말씀의 권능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충만한 역사가 오늘 주 앞에 경배하는 모든 백성들 머리 머리 위에 이 나라 이민족과 저 북녘 땅과 이삼칠 나라와 오천 종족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